사망보험금. 지방에 사는 사십 대 남성 성진. 혼자 살았고 특별한 직업 없이 일용직을 전전했다. 그러던 어느 날 성진 명의로 가입된 보험 세 건이 거의 동시에 청구됐다. 모두 사망보험이었다. 사인은 낙상사고. 술에 취해 넘어져 머리를 부딪혔고 주변에 사람이 없어 바로 발견되지 못했다고 했다. 경찰은 음주사고사로 처리했다. 그런데 가족들이 보험사에 문제를 제기했다. 성진은 원래 보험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다. 글도 잘 못 읽었고 보험 약관은커녕 주민등록등본도 혼자 발급 못했던 사람이다. 그런데 최근 두 달 사이 세 건의 사망보험이 새로 가입돼 있었고 수익자는 모두 동네에서 가끔 성진을 도와주던 오십 대 명호였다. 조사 결과 명호는 성진에게 노후 대비해두자라며 병원 진료 동행, 동사무소 서류 처리 등을 수개월간 도와줬다고 했다. 그 과정에서 성진의 명의로 보험을 가입한 것 모두 성진이 직접 서명한 서류였고 보험사도 이상 없다는 입장이었다. 성진 사망 직후 보험금 약 삼억 원이 명호 통장으로 입금됐다. 이후 명호는 휴대폰 해지, 에스엔에스 삭제, 거주지 정리 후 자취를 감췄다. 경찰이 뒤늦게 수사에 착수했지만 정확한 범죄 혐의가 없어 수사는 중단됐다. 모든 서류는 정상이었고 성진이 직접 사인한 게 맞았다. 성진의 누나는 지금도 말한다.
성진이는 보험이 뭔지도 몰랐어요. 심지어 자기 이름도 자주 틀리던 사람인데 어떻게 보험을 세 개나 가입했겠어요.